프리미어 이천십팔에서 영상에 테두리 넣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. 프리미어 이천십팔에서 해당 영상을 일단 넣어 놓고, 예, 이 영상의 테두리에, 에, 이 테두리에, 에, 테두리에 테두리를 넣어 볼 텐데, 어, 일반적으로는 뭐 이렇게 rectangle을 하나 겉에다 그려서 뭐, 어, 이제 필을 빼고 뭐 테두리를 뭐 넣어서 어, 하면 될 거라고 판단을 할 텐데, 요거는 눈대중으로 할 땐 이렇게 할 수 있지만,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에, 어, 테두리를 어, 이렇게 간격이 정확하게 이렇게 맞게 작업을 하려면 이 방법을 쓰시면 안 되고, 어, 이 방법을 쓰시면 안 되고, 어, 파일에 new에 에, legacy title에 가서 일단 legacy title을 열면 기본적으로 해당 영상의 사이즈가 일이팔공 칠이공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, 어, 이렇게 insert라고 놓고, 어, 오케이, 아, 테두리라고 놓고 뭐 name은 어, 이렇게 놓고 오케이 한 다음에 어, 여기에 rectangle을 선택을 해서 해당 영상 정도로 이렇게 일단 그려보면 우측에 해당 rectangle의 사이즈가 변경을 할 수 있는데, 여기 width를, width 가로죠. 일이팔공, 그 다음에 높이는 칠이공, 이렇게 하면 어, 영상과 정확하게 맞는 rectangle이 만들어졌습니다. 요 rectangle을 어, 일단 센터로 가로 정렬, 세로 정렬하면 이제 정확히 영상과 일치하는데, 요때 예, 이렇게 한 후에 그래픽 타입을 어, Open Bezier, 예, Bezier는 뭐 수학자 이름이긴 한데 어쨌든 이 다양한 그 곡, 다양한 이제 곡선을 그릴 때 예, 사용하는 용어인데, 어쨌든 어, 이 다각형의 을 열어라 이런 명령어고, 그리고 요 두께를 그 밑에 있는 line width로 조절을 하면 이렇게 예, 테두리를 넣을 수 있어요. 에, 뭐 그냥 우리는 에, 일이공 정도로 뭐 일이공 정도로 어, 통일해서 사용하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요.